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gotta burn it down. Can't be afraid.
안녕하세요. 오늘은 브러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포토샵에서 브러쉬를 사용한다면 어떨 때 사용하는 게 가장 좋을까요? 보통 그림 그리는 것을 생각하실 텐데 일러스트 작가가 아닌 이상 포토샵으로 그림 그린다는 것은 정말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의외로 쇼핑몰이나 웹 배너에 들어가는 이미지를 꾸밀 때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입술색을 좀 더 빨갛게 하고 싶을 때 브러쉬를 이용하기도 하고요. 텍스트가 잘 보이지 않아서 배경을 좀 더 어둡게 누를 때, 이럴 때 많이 사용합니다. 실무에서 사용할 만한 예제는 기초 강좌에서 다루지 않겠지만 브러쉬를 저런 상황에도 사용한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샘플 예제를 급하게 만들어 봤는데요. 이미지를 <laughs> 무료 이미지 중에 찾다 보니까 고퀄리티 이미지를 찾기가 쉽지 않네요. 어찌됐든 현재 이미지를 보시면 이 텍스트 영역과 이미지와의 구분을 어느 정도 시켜놓은 상태입니다. 더 과하게 줄 수 있지만 더 누를 경우에는 너무 인위적으로 누른 느낌이 나서 좀 촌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지금 레이어를 보시면 오버레이라는 그룹이 있는데요. 얘를 끄고 원본 이미지와 텍스트와의 배치만을 보시면 아예 안 보인다까지는 아니지만 이미지 자체가 너무 산만하기 때문에 텍스트의 가독성이 약간 떨어진다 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 오버레이를 껐다 켰다 한번 해볼게요. 이게 약간 브러쉬를 이용해서 누른 거고요. 이게 원본 사진입니다. 우선 이렇게 디테일한 부분보다는 오늘은 기초 강좌로 브러쉬 예제이기 때문에 기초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기존 레이어는 끄고요. 배경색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런 이미지 위에 브러쉬로 어떻게 그려지는지 한번 볼게요. 브러쉬는 툴박스에서 이 붓 모양 있죠? 붓 모양이 브러쉬입니다. 붓 모양 브러쉬를 선택하면 상단에 옵션 바가 브러쉬에 맞는 옵션으로 바뀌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레이어는 배경이라고 저장을 하고 락을 걸겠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레이어를 배경 위로 한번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브러쉬의 색상은 하얀색으로 바꾸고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희미하죠? 왜 이렇게 됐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옵션을 보시면 사이즈는 현재 400이고 hardness가 0으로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는 브러쉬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hardness는 얼마나 이 붓이 딱딱하냐입니다. 이게 0%부터 100%까지 있는데 100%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어떤가요?
다시 opacity가 지금 50%로 되어 있는데 100%로 바꾸고요. 브러쉬의 사이즈는 200으로 통일을 해서 좌측에는 hardness 100%, 이게 100%고요. 0%로 했을 때는 차이가 느껴지시죠? 그리고 얘를 만약에 50% 정도로 바꿨다면 조금 더 선명하게 보일 수 있습니다. 브러쉬는 이 두 가지만 알고 있으면 충분합니다. Hardness 같은 경우는 보통 0%로 해놓고 많이 사용하고요. 이렇게 딱 떨어지게 사용하는 경우는 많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사이즈를 손쉽게 작업하면서 바꾸고 싶은데 얘에서 조절하기에는 너무 비효율적이죠. 다시 지워볼게요. 그리고 새로 레이어를 만들고요. 여기서 브러쉬를 찍고 여긴 좀 더 크게 하고 싶다. 그러면 대괄호 있죠? 키보드의 대괄호가 왼쪽이 작게 하는 거, 오른쪽이 키우는 거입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겠죠. 키웠다 줄였다는 단축키를 꼭 사용해 주셔야 됩니다. 아주 쉽죠? 자, 그럼 이번에는 사이즈를 줄이면서 작업하는 것이 아니라 opacity를 조절하면서 작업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좀 전에 만든 건 끄고요. 새로 레이어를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100%로 한번 찍고요. 우측은 90% 하려면 키보드에서 숫자 9를 눌러주세요. 숫자 9를 눌러주시면 opacity가 90%로 줄어든 걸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8, 80%고요. 7, 6, 5, 4, 3, 2, 1. 차이가 느껴지죠? 브러쉬를 사용할 때는 이렇게 opacity 조절과 크기 조절을 하면서 빠르게 빠르게 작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것으로 브러쉬에 대해 가볍게 알아보는 시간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Silent nights recalling you, a souvenir of what it could be. Pieces of my mind are yours. I forgot the parts I'm missing. I pretend that we are okay.